오늘 기적 시리즈 9번째 시간입니다. 요한복음 5장에 나오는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를 예수님이 치유하시는 기적 내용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가운데 특별히 병자를 고치는 치유 기적이 많이 나옵니다. 대략 한 26개의 치유 기사가 나오는데요. 이 치유 기사 기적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100% 치료를 받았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이 100% 다 깨끗함을 받았어요. 그럼 만약에 어떤 의사가 있는데 환자가 그 의사를 찾아갔는데 의사가 수술을 했는데 100% 다 고쳤다. 그럼 세상에 이런 의사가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께 나온 모든 자들이 이런 고침을 받았어요. 동일하게 이 시간도 우리가 어떤 질병을 갖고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온다면 하나님은 100% 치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이 치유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기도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기적을 보면 예를 들어서 오병이어 기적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하시고 기적이 일어났는데, 희한하게 치유 기적들은요, 예수님이 그 기적을 행하기 전에 기도가 없었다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질병이 있을 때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기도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과연 그 이유가 뭔가? 그것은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 권세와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명령 한마디로 어떤 병이라도 낫게 하시는 권세가 있으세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되시기 때문에 심지어 어떤 환자가 와도 어떤 환경에 있어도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다 고침받는 그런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 그 현장에 환자가 없어요. 백부장의 그 종이 그랬잖아요. 중풍병 걸린 종이 집에 있는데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셔도 집에 있는 종이 고침을 받는.
바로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 명령 한마디가 치유를 일으키는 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밤에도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여러분 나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으면 우리에게도 그러한 치유의 기적의 역사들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치유의 명령, 그 선포가 있은 후에 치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그 8절 9절에 그 내용이 나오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그랬어요. 이 사람이 38년 동안 어떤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던 사람인데 예수님이 약을 줬다, 또 아니면 수술을 했다, 이런 게 없어요. 뭐라고 했다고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냥 말씀으로만 선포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늘 간단 명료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권세가 있기에, 능력이 있기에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이처럼 생명력이 있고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으면 믿으면 살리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믿을 때 분명 이런 치유의 기적이 나에게도 동일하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지난 수요예배 마치고 집에 가가지고 우리 사모하고 이야기하다가 제가 그랬어요. 제가 예배 전에 어깨가 되게 아팠는데 찬양을 하는 중에 이 어깨가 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도 잘 전하고 예배 끝났는데 하나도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가지고 하나님이 예배 드리는 중에, 찬양하는 중에 하나님이 만져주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했더니 할렐루야 그러더라고요. 근데 다음날 되니까 또 아픈 거예요. 야, 이거 어떻게 된 건가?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이 100% 다 고쳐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너무 교만하지 말라고, 기도하라고 이런 육체의 가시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사도 바울이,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나 믿음이 좋습니까? 그런데도 그는 일평생 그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 그랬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께 나오면, 주님을 만나기만 한다면 여러분 길거리든 그게 성전이든 집이든 뭐 어디든 뭐 밤이건 낮이건 회사건 뭐 도시건 시골이든 장소를 가지지 않고 우리 주님은 다 고쳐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요청만 한다면, 남녀노소, 또 빈부귀천, 인종과 국적을 막론하고 때로는 여러분 믿음이 없어도 주님이 긍휼히 여겨주실 사람들은 고쳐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밤에도 우리가 주님께 나왔는데 우리의 연약함을 다 하나님께 아뢰고 또 우리의 육신과 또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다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 주님이 분명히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치유의 기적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유대인의 명절이라고 지금 1절에 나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이랬습니다. 유대인의 명절이라고 하면 우리로 치면 지난 추석 같은 명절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추석 명절 되면 어디 갑니까? 고향에 가거나 부모님을 만나거나 아니면 산소에 가서 성묘를 하고 그러잖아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이 명절이 되면 예루살렘에 가는데, 예루살렘에 가는 이유는 바로 그들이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명절 때 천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성전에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오랫동안 내려온 전통이었고 그들의 율법이었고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지금 그 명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시는 거예요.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되는 그러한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명절에 예루살렘에 성전에 지금 가시는데, 성전에 가시다 말고 그 중요한 일을 앞에 두고 어디로 가시냐? 베데스다 연못이라는 곳으로 그렇게 갑니다. 성전과는 좀 반대쪽에 있는 양문에 있는 그런 연못인데요. 그쪽으로 발걸음을 옮기신다는 거예요. 이 베데스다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그 베데스다라는 그 자비의 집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름이 참 좋아요. 자비의 집, 은혜의 집. 그래서 자비가 정말 철철 넘치는 그런 이름인데 3절에 보면 그 베데스다 연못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자비의 집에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온갖 병자들이 그곳에 지금 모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지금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 이름과 맞죠? 자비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고 또 기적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그곳에 지금 다 모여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들이 그곳에 모여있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예수님이 어디로 간다고요? 성전으로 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병자들도 예수님처럼 성전에 가고 싶어요. 다른 사람들처럼 명절이면 바로 앞에 있는 성전에 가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성전에 못 들어가요. 왜냐? 율법에 의하면 이 사람들은 정하지 않기 때문에 성전에 못 들어갑니다. 성전 문 앞에 사람들이 딱 대기하고 있어서 이런 사람들을, 병자들을 다 막아요. 못 들어가게 합니다. 왜냐? 정하지 않은 부정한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가면 거룩한 성전이 훼손된다, 이렇게 여기기 때문에 성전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들은 그들에서 어디에 있어요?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겁니다. 이곳에서 자기네들이 깨끗하게 치유를 받아야 성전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때문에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는 자비를 구하는 사람들은 이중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육신의 고통, 질병으로, 그리고 또 영적인 그 갈급함을 채울 수 없는 영적인 고통도 그들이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가 가신다고요? 예수님이 지금 가셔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내가 성전이라 그러셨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성전에 갈 수 없으니 예수님이 성전이 직접 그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직접 그들에게 가서 자비를 베푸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이 밤에도 우리가 성전에 온 것 같지만 사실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이죠. 주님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인생에 오신 것이 바로 베데스다 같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신 것이고, 나에게 자비를 베풀기 위해, 은혜를 베풀기 위해 여러분 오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왜 지금 이 베데스다 연못에 오셨는가? 기적을 베풀어 주기 위해서예요. 동일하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오신 이유도 뭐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주님이 오신 이유가 뭐냐? 주님의 몸된 교회에 우리 주님이 오시는 이유가 뭔가? 기적을 행하기 위해서예요. 아멘. 예. 이미 그 기적을 경험한 분도 계실 거고, 또 하나님이 이제 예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또 기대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기적을 행하실까? 오늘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온 예수님은 그들에게 질병의 치유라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오늘 5절 6절 다시 보시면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지금 예수님이 가장 심각해 보이는 그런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을 찾아가 만나서 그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벌써 병이 오래됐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오래됐다는 말은 그만큼 오랜 시간 고통을 겪었다, 이런 말이에요. 너무나 불쌍한 사람이죠. 말씀드린 것처럼 육적인 고통, 영적인 고통을 무려 지난 38년 동안 겪어왔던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지금 예수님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병자가 어떻게 말해야 돼요? 예, 예수님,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되는데 이 병자가 뭐라고 말했냐면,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모여있는 사람들은요, 전에부터 내려오는 하나의 소문이라고 할까요? 전설이라고 할까요? 그 이야기가 있는데, 천사가 이 연못에 와서 물을 딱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병이 낫는다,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붙잡고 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말이 사실일까요? 가짜일까요? 오늘 이 병자가 예수님께 이야기했던 이 이야기는 정말 그럴싸한 이야기입니다. 좀 아픈 사람에게는 이 이야기가 때로는 복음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지금 이게 38년 동안 병을 고치지 못하고 있는데 물에 빨리 들어가면 난데. 그러면 정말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해보는 거잖아요. 지금 이 병자가 바로 그런 병자입니다. 근데 이 38년 된 병자 같은 사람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 늘 병자들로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 병자가 자신을 고쳐줄 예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는 무엇을 바라봅니까? 연못을 바라보고 있고 세상의 그 진리를, 세상의 가치를 그는 부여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그런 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빨리 그러면 물에 들어가라. 아니면 천사가 동할 때 내가 너를 옮겨줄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것은 세상의 논리이고 세상의 방법이거든요. 예수님은 전혀 다른 하늘의 진리를 늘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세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허탄한 세상의 진리를 붙잡고 막연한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자비를 구하는 자에게 너가 붙잡을 건 세상의 진리가 아니라 하늘의 진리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여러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오직 하늘의 진리이고 우리가 바라볼 분은 우리 주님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결국 이 병자의 육신의 질병도 또한 영혼의 질병도 다 고쳐주십니다. 연못만 바라보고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허탄한 실안을 붙잡고 참 진리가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막연히 연못이 움직일 때만 기다리고 있는 이 불쌍한 인생을 향해서 예수님은 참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 38년 된 병자의 모습이 바로 우리 인생들의 자화상이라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에요. 우리 모든 인생들의 모습인 겁니다. 우리가 이전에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우리는 살던 자들이에요. 그 병자가 천사가 물이 동할 때 먼저 들어가면 좋은데, 이런 막연한 기대로만 살고 있던 바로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불쌍히 긍휼히 여기셔서 마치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 찾아오신 것처럼 우리 인생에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낫고자 하느냐, 우리에게 복음으로 우리를 초대하셨죠. 우리가 그의 아멘하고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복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고 여러분 구원 백성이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적입니다. 다른 게 기적이 아니에요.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고 나에게 그런 긍휼을 베푸시고 나에게 그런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분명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변함없이 주님은 지금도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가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많은 베데스다 연못이 있어요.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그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가서 내가 경험했던 그 기적을 여러분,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 고통당하는 38년 된 수많은 병자들, 그 병자들 우리의 자녀일 수도 있고요, 우리 형제일 수도 있고요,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부모일 수도 있어요. 그들에게 연못만 바라보지 말고 세상의 허탄한 신화만 막연히 기대하고 살지 말고 확실한 주님을 바라보고 붙잡아라. 우리가 함께 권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들도 늘 주님을 만나는 은혜, 또 기적을 경험하는 역사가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